사주와 부동산을 풀어주는 남자 황금돈사부입니다. 오늘은 트로트 가수 나태주 씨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황금돈사부를 검색해주세요.
나태주 씨는 1990년 12월 21일생으로 현재 35세이며 일주는 경, 신, 일주, 월주는 무, 자, 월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토생금이라고 해서 부모님이 밀어주는 그런 관계가 되겠다. 그래서 자신이 더 커질 수 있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서 자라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5세 대운을 가보면 5세 때부터 토생금이 또 대운으로 이어져 있다. 그러면서 자신의 글자가 나오면서 또 도움을 받는다. 그래서 이 초년 시절에 계속 본인의 상황이 더 좋았고 24세까지 좋았지만 25세 때부터 겁재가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34세까지는 조금 금전적이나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수 있다. 그러면서 다른 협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 자신을 알리거나 그런 활동들을 했을 수 있다. 그러면서 현재 35세가 되면서 대운이 이제 변했습니다. 임진 대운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서 또 우리가 금생수라고 해서 이 수를 만들기 위해서 금이 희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물을 만들어내느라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 45세까지도 이 수 기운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조금 54세까지는 자신의 에너지를 쓰면서 발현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 그래서 스타가 될 수 있는, 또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55세 갑경충이 오지만, 충이지만 또 경금이 갑을 잘라서 잡아먹는 충이기 때문에 자기가 또 반짝 스타가 될 수 있는, 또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고 뛰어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마찬가지로 24년에도 현재 갑의 해여서 24년에도 갑목을 잘라 먹으면서 본인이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서 25년에는 다시 을경합이 되면서 조금 힘들다. 교착 상태가 되면서 어떤 일이든 좀 붙들려서 이렇게 힘들게 일이 진행될 수 있고요. 그러면서 다시 26년이 되면서 태양이 또 뜨면서 자신을 이렇게 내리쬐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 여기에 겨울 태생인데 겨울이 왔다가 바로 봄이 오면서 여름까지 가는 좋은 이 결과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 신자가 갖고 있는 35세 이 대운에 진과 합이 되면서 35세에서 44세 사이에 연애운, 배우자운이 충분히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4년도에도 마찬가지로 배우자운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이직과 이사도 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나태주 씨에 대해서 사주 분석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 만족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